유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상당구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십 장애인 구인구직자의 만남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국장애인고용촉진공단 충북지사와 충청북도, 청주시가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행사는 삼십여 개 기업체와 구직을 희망하는 장애인 삼백여 명이 참가하였습니다. 장애인들은 구직 등록 신청서를 작성한 뒤 복지카드와 이력서를 가지고 구인 기업체와 면접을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취업에 어려움을 느꼈던 장애인들과 우수한 장애인 인력을 채용하고자 하는 기업은 적극적인 태도로 면접에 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이력서 작성에 대한 조언을 해줌으로써 취업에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기업체는 인력난을 해소하고 장애인 구직자들은 취업의 기회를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